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아침 해가 뜨면 매일 같은 사람들과 또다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힘들었던 하루, 많이도 지쳤지만 우리들 모두 다 더 힘차게 사는 거야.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laughs> 정말 싫다.
이렇게 했다니까, 이렇게. <laughs>
미안해. 좀 지나갈게.
어? 아, 향기야. 선남이의 타로카드. 아, 미안해. 귀를 막고 있었구나. 예. 아! 괜찮아?
<laughs> 미안해.
향기야, 교무실 가?
고문 선생님이 아까 수업 시간에 나눠준 프린트 다시 걷어오라고 하셨거든.
그렇구나.
역시 우등생이라 선생님 마음에 들었나 봐.
아리, 너 향기랑 같은 초등학교 나오지 않았어?
어? 어.
그래? 야야, 향기 쟤 초등학교 다닐 때 어떤 애였어?
어? 어떻긴 뭐가?
그때도 지금처럼 범생이었어? 예쁘장한 새침대기?
글쎄, 어땠더라? 아, 그러고 보니까 향기 걔 초등학교 때 별명이 63빌딩 2호였다.
63빌딩 2호? 어째서?
향기가 학기 중간에 전학 왔었거든. 무지 예쁘고 공부도 잘하는 애가 전학 온다는 소문이 우리 반에 쫙 퍼졌는데?
오늘부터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게 될
전 서울은 처음이라 63빌딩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63빌딩? 그게 뭐가 웃긴데?
별명이 63빌딩인 남자애가 있었어. 걔 이름이 육사문이었거든.
<laughs> 불행히도 그날부터 향기를 63빌딩 2호라고 부르게 된 거야.
미안해. 깜빡 놓고 간 게 있어서.
방금 그 얘기 들었어?
어? 무슨 얘기?
63, 됐어, 됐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방금 그 얘기 다 들었을까? 다 들은 것 같아. 쟤 화 많이 났을까? 겉보기엔 잘 모르겠어.
긴가민가하네.
아, 옛날 별명을 떠벌린 게 그렇게 잘못한 건가? 별거 아니겠지? 63빌딩 2호는 그렇게 나쁜 별명도 아니니까 나 같으면 신경도 안 쓸 거야. <laughs> 아, 역시 잘못했나 봐. 아, 청소 다 했다. 어? 이게 뭐지? 편지? 마음 없는 친구의 입에서 나온 63빌딩. 괴로운 시절의 이름이 새어나가 슬프도다. 서향기? 신가? 이거 향기가 쓴 건가 봐. 63빌딩은 아까 그 얘기를 말하는 거겠지? 마음 없는 친구의 입에서 나온. 이렇게 수수께끼 같은 시를 써주면 내가 어떻게 아냐고요. 선남아!
아?
잠깐 이것 좀 봐줘.
이게 뭐야? 시야? <clears throat> 마음 없는 친구의 입에서 나온 63빌딩. 괴로운 시절의 이름이 새어나가 슬프도다. 서향기?
그거 무슨 뜻인지 알겠어?
혹시 향기에 너한테 화난 거 있어?
역시 그렇게 생각해? 향기가 화 많이 났을까?
이렇게 시로 써서 보내니까 왠지 더 무섭다.
그렇지. 내가 그렇게 큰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너 뭐 잘못했냐?
초등학교 때 향기 별명이 63빌딩 2호였다고 애들한테 얘기했거든.
아이고.
아이, 그냥 그것밖에 말 안 했어. 옛날 별명 좀 말한 게 뭐 그렇게 큰일이냐.
남이라는 게 다 그런 거야. 자기 일이 아니니까 왜 화를 내는지 이해 못하거든.
아, 근데 그게 그렇게 화낼 일인가?
향기의 속마음을 알고 싶어?
어?
내가 점쳐줄까? 향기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지.
타로 카드? 선남이 늘 저걸 갖고 다니나? 어때?
뭐라고 나왔나요, 선생님?
이거 꽤 심각한 카드인데.
으아, 심각해? 뭐가 심각한데? 선남아.
약간의 자살 가능성도 있어.
자살?
아, 뭐, 그렇진 않겠지. <laughs> 까짓 63빌딩이 들통난 것 같고 죽게 하겠어.
저 심각하단 얘기를 꺼낸 건 남선남 씨 아닌가요?
아, 글쎄, 뭐랄까. 향기가 말로 안 하고 시를 써주니까 네가 더 쫄은 것 같은데 가만히 잘 생각해보면 네가 그렇게 심하게 잘못한 건 아니야.
그건 내가 맨 처음에 말했잖아. 그렇게 큰 잘못은 아니라고.
그랬었어?
그래, 맞아. 애들이 그까지 초등학교 때 별명 좀 알게 된 게 뭐 그리 대수인가? 공부 잘하는 애들은 자존심이 세서 골치 아프다니까.
마음 없는 친구의 입에서 나온 63빌딩. 괴로운 시절의 이름이 새어나가 슬프도다.
약간의 자살 가능성도 있어.
이 63빌딩이요! 내가 63빌딩 2호라고!
아, 역시 내가 잘못한 걸까?
응? 옛날 별명?
네. 엄마는 어렸을 때 별명 같은 거 있었어요? 엄마는 왠지 엄청난 별명으로 통했을 것 같아요.
그런 건 왜 물어보는데?
그냥 궁금해서요. 저 별명이 뭐였어요?
몽땅이.
네? 왜 그러는데요? 그냥 옛날 별명 좀 물어본 것 뿐인데.
난 그 별명 별로 안 좋아했어.
몽땅이가 뭐 어때서? 어?
좀 씻고 올게.
향기도 63빌딩 2호란 별명이 싫었나? 오늘은 우선 제일 먼저 향기한테 사과하자. 저, 향기야.
아리야, 어제 미안했어.
어제 말이야.
사과할게.
어?
내가 이상한 시를 책상 서랍에 넣어놔서 많이 놀랬지?
아이, 네가 미안할 게 뭐 있어. 사과할 사람은 나지. 애들한테 옛날 얘기를 떠벌려서 미안해.
내가 너무 어른스럽지 못했어.
아니야. 네가 어른스럽지 못한 거면 나는 완전히 철부지 어린애게. 어쨌든 정말 미안해.
됐어. 이제 괜찮아. 어제 집에 가는 길에 선남이하고 얘기를 좀 했거든.
어? 선남이하고?
어? 선남아.
깜짝이야. 향기구나.
선남이 너 아리하고 많이 친하지?
응?
잠깐 내 얘기 좀 들어줄 수 있어?
그렇군.
어.
아린 지금 자기가 잘못했다고 무지하게 반성하고 있어.
정말?
카드에 나와 있다고.
아리 널 그렇게까지 몰아붙일 생각은 없었어. 미안해.
아니야, 나야말로 미안해. 너 63빌딩 2호라는 별명 싫었지?
정말 싫었어. 난 성격상 남들한테 딱 부러지게 얘기를 못하거든. 그래서 그냥 내 기분을 시로 쓴 거야.
그랬구나.
그치만 이제 됐어. 신경 쓰지 마.
그래? 다행이다. 고마워, 선남아.
근데 선남이 말이야.
어?
늘 타로 카드를 갖고 다니는 거야?
그래, 나도 그게 궁금했어. 선남이는 정말 수수께끼 투성이라니까. <laughs>
아따맘마?
어? 와, 이거 괜찮다. 입으면 예쁘겠어.
응? 응?
엄마는 보여주고 싶지 않대요.
그게 뭐야?
어? 아, 보고 있는데 왜 가져가세요?
어? 뭐야?
주세요. 어?
올여름 비키니의 경향과 대책?
예, 정말?
하여튼 얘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퍼즐 앉아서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나 했더니만, 어휴, 정말.
주세요.
어? 확실하게 튀고 싶은 당신한테는 이 비키니가 제격. 근데 어? 이게 얼마야? 이 조그만 천 쪼가리가 13만 8천 원? 제격 좋아하시네. 이 잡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네.
우리 엄마가 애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 패션 잡지. 그 이유는 값비싼 옷을 사달라고 조르면 곤란하니까.
너 설마 이 수영복 사고 싶다고 돈 달라는 건 아니겠지?
제가 어떤 수영복에 관심을 쏟든 엄마하고는 아무 상관없잖아요.
네가 아무리 이런 잡지를 떡하니 펼쳐놔봤자 용돈 인상 없고 가불도 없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
제가 언제 사달라고 입이나 뻥끗했어요? 그냥 좀 예뻐 보이길래 잠깐 표시해둔 것뿐이라고요. 괜히 넘겨짚고 미리부터 잔소리하지 말란 말이에요.
얘가 정말 하여간 한마디도 안 줘.
보고 있는 책을 멋대로 빼앗아간 엄마가 먼저 잘못했잖아요.
일요일에는 공부도 안 하고 이런 데서 뒹굴거리는 건 잘한 거니?
일요일만이라도 마음 편히 좀 쉬면 안 돼요?
잘한 거야?
제발 저 좀 내버려 두세요.
게을러 터져서는 그냥.
엄마한테는 정말 질렸어.
어쩔 수 없어. 엄마는 우리가 돈 좀 들만하게 생긴 걸 보고 있으면 늘 지레짐작하고 오버하시잖아.
아, 듣고 보니 그런 것 같다.
팔딱팔딱 뛰는 물고기와 보글보글 끓는 냄비로 맛있게 식사 준비해요.
엄마가 우리 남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 그 두 번째. 장난감 광고.
여러분도 엄마가 되어 요리해보세요. 우리 친구 나나의 멋진 부엌, 두근두근 부엌 세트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괜히 갖고 싶어 하면 곤란하니까.
안 사줄 거야.
<laughs> 그랬지, 그랬어.
그 후론 TV에서 장난감 광고가 나오면 엄마가 볼까봐 눈치 슬슬 보면서.
누가 말하기도 전에 텔레비전 소리를 작게 줄였었지. 애들이라고 장난감이라면 무조건 다 갖고 싶어 하지는 않는데 말이야.
아, 맞다. 텔레비전 하니까 생각났는데.
크기는 2배, 맛은 무한대. 빅와 새로 나왔습니다.
엄마가 우리 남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 그 세 번째. 고급 레스토랑 광고나 값비싼 음식이 나오는 TV 프로그램.
와, 정말 맛있게 생긴 북경 오리 요리네요.
그 이유는 먹으러 가자고 조르거나 먹고 싶어 하면 곤란하니까.
정말 얘들은 철이 없어도 너무 없다니까. 속상해서 못 살겠어. 하루도 안 빠지고 새끼 꼬박꼬박 먹여주고 있지 않니?
아, 맞다. 그랬지, 그랬어.
근데 말이야, TV 보면서 맛있게 생겼다고 생각하는 거랑 먹고 싶은 기분이 드는 건 좀 다르지 않냐?
어, 그렇겠지.
어? 아, 그러고 보니 너 아까부터 무슨 책을 그렇게 열심히 봐?
아, 보지 마!
어? 아, 이거 초밥이잖아. 초밥 사진집 보고 있냐?
그게 뭐 어때서?
진짜 웃긴다.
보기만 하는 건데 어때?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나 했더니만 <laughs> 초밥 사진집이었어? 야, 나도 잠깐 보여줘봐, 얼른.
내놔!
뭐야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초밥 사진뿐이잖아.
보면 뭐하냐. <laughs> 이거 엄마가 보시면 <laughs> 또 펄펄 뛰면서 난리 치시겠다. <laughs>
거참 되게 말 많네.
어? 뭐야, 뭐야? 갑오징어가 3,000원, 살오징어 4,000원, 창살오징어 5,500원? <laughs> 야, 어동동, 왜 오징어가 나온 페이지에만 표시해뒀어?
뭔 상관이야? 어? 어?
아? 붉은 살이 5,000원? 뭐? 대뱃살이 10,000원이나 해?
내가 볼 땐 별소리를 다 하더니 자기도 푹 빠졌네 뭐. 그럼 그렇지.
아?
아주 신나서 정신없구만.
에?
응? 뭐야? 뭘 보는 거야? 아유, 정말이지 얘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응? 초밥책이잖아. 이런 책은 뭐하러 보는 건데?
아, 그게 꽤 맛있게 생겼잖아요.
응? 중배살 7,000원? 어? 너 이 책 산 거야?
아, 동동이 건데요.
동동이가?
아니.
아유, 내가 정말 너희들 때문에 내 명예 못 산다니까. 무슨 단새우가 5,000원씩이나 해. 어? 보리새우는 6,000원? 중배살은 7,000원이라네? 뭐? 대배살은 10,000원?
아,
말도 안 돼. 성게가.
어? 엄마? 엄마? 여보세요?
음?
아무래도 이거 혹시 엄마까지?
완전히 푹 빠지셨어.
야, 어쩜 혹시 저 책 말이야.
엄마가 화내지 않고 정신없이 보시는 걸 보면 엄청난 책인가 봐.
엄청난 책인가 봐.
성게.
채널 고정하세요.
채널 고정하세요. 노래가 끝난 다음에도 이어져요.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빨래를 척척, 빨래를 척척. 맞아. 내일 승민 엄마하고 나가기로 했지. 어떤 구두를 신고 갈까요?
남의 신발을 밟고서 자신의 구두를 찾으시는 엄마.
지금 막 들어온 정보에 의하면 아따맘마 다음 이야기는 자, 어지르지 말고 아리야 좀 치워. 자, 깨끗하게 쓰자. 아파트는 소중해. 근데 소문 들으셨어요? 옆집 할아버지가 40살 연하의 처녀랑 재혼한대요.